지금 광주에 내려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걸으려고 나왔는데 안 좋네요, 날씨가. 분명히 좋았는데 준비할 때까지만 해도. 그래서 좀 걸으려고 첨단의 명물, 광주 첨단의 명물인 곳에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예쁘네. 주말이라 사람도 진짜 많고 여기 피크닉 한번 와줘야 되는데 한강에 피크닉 할 때가 아니거든요. 여기야, 여기 해야 돼. 여기서 해야 돼, 피크닉을.
예쁘다.
너무 예쁜데? 야, 노래마저 완벽해.
어머, 그니까. 노을 맛집이지.
찍었어?
찍고 있는데. 아니, 빨리 닥터 찰스 가자. 그래. <laughs>
자연 환장녀들. 어디?
맞네. <laughs> 자를 수 없지, 초반에 그거. 스토리는.
너가 인스타로 찍었어?
그치? 어.
그러면 자를 수 없어.
야, 인스타에 글씨 써지는 거 그거 어떻게 주연이가 막 이렇게 글씨 차차차 자판되는 것처럼 하는 거?
아, 인스타에 몰라. 나도 그거 요즘 나온
나도 몰라.
그거 그냥 여기다가 지연이 나래 이거 한 다음에
효과들 나 다 몰라. 노래 까는 것도 몰라.
너도 못하고 맞어.
그러네?
<laughs> 나 주연이 그런 거 할 때마다 너무 신기해 죽겠어. 난 못 찾거든? 근데 막 이렇게 막
인싸요, 인싸. 한주연.
인싸요.
그래도 유튜브 하니까 재밌어?
아, 그래.
구독자 많이 늘었더만. 습관.
아니야. 오늘 한 명 빠졌어.
아니야?
원래 87명이었는데 누가 86명 됐다고.
왜? 한 명 빠졌어? 어머, 어머. 한 명 하면 얼마나 소중한데.
한 명은 지금 얼마나 소중한데 누가 그곳에 변심을 했더라고.
네.
그냥 시작했는데 지내다 보면 이게 이상하게 영상 안 찍은 날이 있고 할 수도 있잖아.
재밌는데.
그치.
근데 일주일에 하나씩 올려야 했는데 뭔가 강박이 <laughs> 생겨버려가지고.
안 바꿨냐? 어.
근데 그냥 재밌게 하고 있어. 그냥 진짜 딱 하고 나면 약간 기록되는 느낌이라.
음.
액션.
돌아갈 때 원장님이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 게 있어.
아,
안 돼.
네.
이건 안 돼.
안 되겠다.
통과. 저는 괜찮아요. 통과. 이거 몇 번이에요?
좀 귀여운 초피뱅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초피뱅은 아닌가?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아니네. 이거 귀여운 초피뱅을 기대해. 머리를 달아보겠습니다. 뭐야? 진짜 이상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이 초피뱅이면 괜찮은데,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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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될 것 같아요.
응. 기다려.
제 앞머리로 이렇게. 이거 어때요?
이게 고데기가 있어야 되는데.
거의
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러 와 있어요. 얘는 미리 만났어요. 2시간 동안 이야기를 다 해라.
야, 날씨 진짜.
사실 좀 많이 더워.
어.
이거 오반 것 같아.
어디죠, 여기는?
여기는 삼청동.
삼청동.
알지? 너랑 나랑 삼청동 영상 알지?
아, 맞아. 그거 진짜 이쁜데.
그거 넣어야겠다. 이 브이로그지. 안녕.
아, 이게 더 낫다.
오늘은 삼청동.
너가 시키고 와, 바로.
네가 시키고 와. 나도 시켜줘. 아메리카노. 친구 1번. 친구 2번.
아, 서기도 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.
이거 생선이 사족도야.
뭔?
너희만 맛있는 거 시켰더라?
지금 그냥 뭐를 승환 막 이렇게 올라온 거.
쇼핑.
<laughs> 아,
그러니까 이번 어,
6개월을 더 밀어서 내년 6월에.
내년 6월?
백신 맞고 나서.
그래, 그래.
그럼 나에겐 시간이 있네. 아직 돈 벌 시간이 있어.
나도 돈 벌 시간이 있어.
1년 남았지.
아직 시간이 있네.
또 만약에 거기서 만약에 돈 못 벌면은 퇴직금 받아서 가야겠다.
300? 오케이. 나는 열심히 돈 벌게. 그러니까 내가 할 말인 거야. 아, 여기까지 찍어야겠다.
그거 있지 않아? 10대, 20대, 30대?
이게 뭐야?
핫이슈
핫이슈, 너 핫이슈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?
호미 다시.
그러면은 뭐야?
10대는 뭔데?
모르지.
나도.
뭐야?